구독해줄 거지? 노랑이, 어, 여기 있다. 이거 무슨 모드인지 매니저님들이 써줄 거예요. 칭찬 감사합니다. 도구! 난 내가 알고 있지. 이 정도는 이제 솔직히 외울 때가 됐다고. 소금, 그리고 아까 설탕이랑 코코아 파우더도 필요했고, 그 다음에 믹싱 bowl! <laughs> Mixing bowl! 이거랑 이거랑 이거? 아, 그렇지. 아, 이제 이 정도쯤이야. 저한테는 식은 죽 먹기죠. 그리고 bakeware에다가 여기다가 도우를 넣고 설탕을 넣고 코코아 파우더를 넣고 요거 요거 짠! 초콜릿 sprinkle 케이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정말 초고속으로 만들었는데요. 뭐야 이건 또 <laughs> 뭐야. 여기다가 넣고 나머지 두 개 만들면 여기가 꽉 차겠네. <laughs> 그저가 행복했어. 매일 영상 챙겨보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지금은 음식들을 만들고 있는데요. 뭐를 만드는 게 좋을지 한번 찾아보고 있어요. 어, 이거 옥수수 요리 같은데? 이거 만들자. 짱 쉽다. 생크림, 소금, 팬에다가 졸여주고 생크림, 소금, 팬 요렇게 해주고 버터리 만들어서 옥수수에 발라주면 짜잔! Corn on the corn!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어. <laughs> 이것도 여기다가 채워줄게요. 이거 안 만들었겠지 설마? 여기다가 채워주고 그 다음에 다음 음식! 다음 음식은 뭐가 있을고 음... 뭔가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걸로 하고 싶은데? 어, 이거 팬케이크 아니야? 우와! 이건 좀 약간 곰팡이 핀 것 같고 이거 해야지. 베이터, 두유, skillet? 이거 알아. 노랑 민들레랑 필름 칼로 점인 거. <laughs> 나 이제 이거 조금씩 외워가나봐. 어떡해, 뿌듯해. 내가 이걸 외워간다니. 저 원래 기억력이 안 좋거든요. 방금 본 것도 까먹고 그러는데 점점 외워가고 있어.
선반도 추가할 거예요. 음식이 아직 많으니깐요. 좋아, 좋아. 이거랑 너랑 민들레랑 칼로 저민 거 필름. 크. 나 이제 진짜 기억 하나 없다. 대박이야. 이거랑 근데 그 다음에 기억 못했어. <laughs> 근데 그 다음에 기억 못했으니까 밀가루 믹싱볼에 넣고 섞어줍니다. 저게 대체 뭔지 모르겠어요. 소보루 같은 건가? 밀가루랑 믹싱볼에 넣고 이거 대체 뭘까? 짠! 베이터! 거의 skillet에 넣고 두유! 나 기억나. 두유 넣고 넣고 짠! 팬케이크 완성! 이것도 설치를 해주면 오늘의 목표인 음식 세 개 만들기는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근데요, 시간도 많이 남았고 여기에 한 개 뭔가 떨어져 있는 게 마음에 안 드니까 소개장을 설치를 해서 네 가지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거니까 기억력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거 아니에요? 어, 진짜 나 좋은 건가? 그렇게 말하면 나 진짜 좋은 사람 같아. 음식, 새로운 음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초콜릿이 먹고 싶으니까 초콜릿 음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. 어디 보자. 이거 초코 아닌가? <laughs> 어? 대박 맛있겠다. 크림 쿠키. 헐, 이거 오레오 아니야? 상표 때문에 비록 오레오를 오레오라 말하지 못하지만 이거 오레오 같은데? 도! 응, 기억이 난다고. 버터는 물에 사실 기억이 나지 않아. 그리고 버터 들어가지도 않았어. <laughs> 소금이랑 요거 그리고 어, 음, 생크림, 설탕, 코코, 어, 알 거야. 받자마자 까먹었어. 아, 도. 소금, 설탕, 생크림, 코코아 파우더. 머리 터질 것 같아. 머리 터진다. <laughs> 머리 터진다. 자, 일단 물 퍼고 마카롱 없어요. 마카롱이 없어. 기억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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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나. 자, 도우. 그 다음에 기억이 나, 기억이 난다고. 무바서. 그 다음에 자, 자 기억해요. 이거 도우 넣고, 이거 넣고, 이거 넣고, 이거 넣으면 나 기억력이 너무 좋아졌는데? 자, 오레오 완성. 음, 누가 봐도 오레오다. 짠! 그리고 감자튀김 해달라고요? 오레. 음, 음. 프라이스. 이거네. 소금이랑 감자를 베이크웨어에다가 놔주면 끝이에요. 정말 간단하다. 근데 우리 소금이 이제 다 썼어. 소금을 다 썼으니까 또 한 번 대량 생산을 해봐야겠군요. 소금 만드는 방법은 이제 전부 다 알고 계시죠? 바닷물을 퍼서 자, 여기에 있고 <laughs> 초코파이? 아니에요. 쿠키라고 했어. 짠! 소금. 소금. 어, 나 기억력이 너무 좋아져서 내 스스로가 너무 낯설다. 원래 이런 거 기억할 수 없거든요? 이상하네. 이렇게 하고 짠! 그리고 한 번 더. 이거 자동으로 조합해주는 그런 모드가 있으면 좋겠어. 이렇게. 그리고 짠! 한 번 더. 이거 넣고 이렇게. 다음에 이렇게. 다음에 스펠링 몇 개 검색 <laughs> 나온다고요? 랜덤이에요? 랜덤 검색. 잠깐만요. 마카롱, 마카롱 근데 없는데, 마카롱이? 전에 마카롱 닮은 거 봤거든요? 마카롱 스펠링이, 스펠, <laughs> 스펠링이 이거예요. 근데 없는데? 이거 말한 거예요? 이거라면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말지펜? 근데 아몬드가 없다. 헉! 잠깐, 아몬드 사야 돼. 저거 만들어 볼게요.
프라이드 치킨이 있다고? 그러면 마카롱이랑 마카롱이랑 아, 나 뭐 만들려고 했지? 나 뭐 만들라 했는데 까먹었다. 아, 프렌치 후라이. <laughs> 감자튀김, 마카롱, 그리고 프라이드 치킨 만들어 볼게요. 감튀. 요거 아주 간단. 짠! 감자튀김 완성! 그리고 마카롱은 아몬드가 필요한데요. 저희한테 아몬드가 없어요. 아마 여기서 사야 될 거야. 아몬드, 아몬, 근데 아몬드가 나무에서 열리는데? 아몬드 나무를 사야 될 텐데? 하지만 나는 돈이 많다고? 난 부자야. 들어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아몬드가 나무에서 열리거든요? 그래서 아몬드 나무를 찾아보도록 할게요. 아몬드, 아몬드. 여기 있다. 세 개. 짠! 아몬드 나무를 하나 사줬고요. 나무가 예쁘게 열렸으면 좋겠는데? 이걸로 가서 우리의 밭에 아직 자리가 많거든요. 우리의 밭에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. 짠! 자, 어, 뭐야. 왜 한 개밖에 없어, 뼈가루? 뭐야, 이게 무슨 일이람? 일단 얘네는 귀하니까 개죽어? <laughs> 작물 차별 장난 아니다. 농작물 차별 장난 아니야. 뼈를 더 갖고 오고요. 뼈가루로 한 개밖에 안 챙겼나봐. 여기에서 예쁘게 예쁘게 나와주라, 나무야. <laughs> 내가 한 개밖에 안 갖고 왔구나. 어? 한 개만에 자랐고요? 오이, 많이 올렸다. 다섯 개나 열렸는데. 아몬드 똑? 아몬드 똑? 근데 좀 이상하게 올리네? 그리고 조리할 필요가 없이 바로 아몬드로 나오네요. 좋아. 그대로 가볼까? 그리고 체리가 얼마 없으니까 체리도 <laughs> 체리야. 체리 다시 심고 싶다 진짜.
자, 여러분이 이제 내일 뭘 만들었으면 좋겠는지 한번 팔 분 동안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그대로 몇 가지 의견을 수렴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아몬드 버터가 있다고? 아몬드 꿀. 응, 빻아주면 어떻게 이게 되지? <laughs> 어떻게 저게 되지? 아몬드 우리 끈이 있거든요? 얼마나 차는지 한번 봐야겠어. 짠! 예쁘다. 이거는 제가 먹어볼게요. 음식 전시관에 놔라고요? 이미 만든 게 많은데? 그럼 또 얼-, 얼마나 더 만들어야 되는 거죠? 자, 아무튼 마카롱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그거 뭐지? 프, 프라이? 프라이? 아, 아! 오, 짱 비싼데. 오. 일단 이거. 이거는 내가 기억을 하지. 이거는 내가 기억을 하지? 이거랑 필름! 필름을 칼로 썰어주고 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엔 기억이 안 나. <laughs> 당당. 그 다음엔 기억이 안 난다고. 그 다음에 밀가루랑 믹싱볼. 밀가루, 믹싱볼. 요거, 짠! 그 다음엔 기억을 할 수가 없지, 내가. 이거 필름, spice 립, 쿠킹 오일, 밀가루. 필름, spice 립, 쿠킹 오일, 밀가루. 헉, 기억을 해버렸어. 근데 어디다가 조합하는 거였는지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이건가? 아니잖아. 이건가? 이거? 이거? 대체 뭐야? 아이, 진짜. 칼이 언니? 부들부들. 이거, 이거. 우와! 뭐야, 이게? 무슨 인상 같은 게 나왔는데? 파맞다. 파맞다. 어, 아닌데? 뭐야? 뭐야, 얘?
이거 뭐지? <laughs> 맞아, 이제 팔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 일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아, 뭔가 마지막 날엔 마을 축제를 열래. 마을 축제 열어서 여기에 가판대 같은데 여기는 뭐 딸기 팔고 여기는 이제 가판대 열어가지고 그런 거 팔고 이제 마을 축제를 여는 거지. 여기는 이제 종류별로 이제 여기에다 딱딱딱 여기로 만든 거 이렇게 열고 그렇게 해서 <laughs> 약간 마을의 축제처럼 마지막 날에 할게요. 그러면 일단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이거는? 아, 이거 있어. 쿠킹 오일? 지금 방이 너무 더운데? 컴퓨터 열 때문에? <laughs> 아, 아, 아까도 숨쉬기가 힘들다. 쿠킹 오일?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어떡해. 뭐야, 아. 이거 있지. 프라이. 그리고 이 조합 가이드 모드의 좋은 점은요, 여기에다 쳐서 만들면 이거 누르면 조합대가 없어도 만들 수가 있다는 거? 짠! 프라이. 프라이드 치킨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기에다 설치한 거 항상 제정신이 아니야. 그리고 한 개만 더 만들면 좋겠는데 마지막 음식을 간단한 거 없나? 간단한 거, 간단한 거, 간단한 거 없니? 간단하지만 만들지 않았던 거. 피칸, 설탕. 아, 이거 너무 좀 그렇다. <laughs> 이건 너무 좀 그렇고. 그렇다면 소세지? 헉! 간단하지가 않아. 크루아상? 아니면 간단한 거. 간단한 게 없어 이제. 거의 다 만들었다. 그럼 그럼 아몬드 아까 어디 있지? 뭐야, 아몬드 있었는데 한 개 더? 아, 내가 먹었구나. <laughs> 스타프루츠 음식? 스타프루츠 젤리 만들게요. 설탕이랑 <laughs> 설탕이랑 해서 팥에다가 졸여주면 되는 거였나?
응? 어디지? 응? 아, 예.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 음식까지 전부 채웠으니, 어? 왜, 왜 만든 거지? 응, 응. 자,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고요. 다음 시간에는 뭘 만들죠? 어, <laughs> 이것도 이미 있어서 심지어. 다음 시간에 못 만들지 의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저에겐 아이디어가 다 떨어졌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넣고 넣고 이거랑 됐다! 정리 끝! 시식하고 싶은데 배고픔이 달지 않아. 음식 창고를 만들라고요? 근데 음식 이미 많이 만들었는데 엄청? 다음 시간에 뭘 만들지? 일단 잠자고. 진짜 만들 수 있는 거 엄청 많이 만들었다. 낚시터를 만들까? 낚시터 전에 만들려고 했다가 까먹었거든요? 낚시터를 까먹어서 낚시터를 한번 만들어볼까? 낚시터랑 솜사탕 파는 가판대를 한 개 만들게요. 자, 일단 <laughs> 왜 뜯었대? 일단 이십칠 일차 전부 다 있고요. 어? 공격적인 가구부 놓기를 안 했네? <laughs> 자, 그럼 이십팔 일차에 이십팔 일차에 무역배에 가구 놓기, 무역배에 가구 놓기, 그리고 솜사탕 만들기, 그리고 낚시터 만들기. 이렇게 세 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당연히 음식 세 가지 더 만들기 또 해보도록 하고요. 자, 그럼 이십칠 일차 영상 여기까지 하고 우리 하이픽셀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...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카레 냄새가 너무 진해 머리가 아파. 닫아놓고. 자, 이십칠 일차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이십팔 일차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